안녕하세요. 저희는 어젯밤에 뉴멕시코를 지나서 드디어 콜로라도주에 들어왔습니다. 어젯밤에는 여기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. 오늘 본격적으로 콜로라도 안쪽으로 들어갈 예정인데 첫 번째 갈 도시 이름은 콜로라도 스프링스라는 도시입니다. 저희는 지금 콜로라도주에 있는 콜로라도 스프링스라는 도시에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Garden of the Gods라는 곳이고요. 한국어로 하면은 신들의 정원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 visitor center 앞인데 알비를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여기 잠시 주차를 해놓고 Garden of Gods를 구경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. 여기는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자전거 투어도 많이 한대요. 그래서 저희도 자전거를 타고 이곳저곳을 돌아보려고 합니다. 놀러 나가기 전에 점심을 먹고 나가려고 지금 카레랑 밥을 데웠습니다. 어, 카레도 먹고 밥이랑 참치랑 쌈장에 저 lettuce 간단하게 먹고 있습니다. 밥 먹고 있는데 view가 너무 좋아요. 밥 맛있게 먹고 저희는 이제 자전거를 탈 준비를 마쳤습니다. 가서 재밌게 자전거 타고 오겠습니다. 자전거 타다가 저 산봉우리가 너무 멋있어서 잠깐 멈췄습니다. 내리막이다.
In a quarter mile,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left.
저희는 자전거를 타다가 여기 하이킹 코스도 몇 개 있어가지고 짧은 하이킹 하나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덥다.
음.
햇빛이 너무 뜨거워. 자전거 탈 땐 시원해서 좋았는데, 뭐야 저거.
말똥이야?
말 다니나 봐.
어, 말똥인가 봐.
어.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하이킹 trail이 왕복으로 영 점 칠 마일밖에 안 되는 짧은 하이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엄청 빡세게 느끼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가 엄청 고산지대여 가지고 평소에 저희들이 하는 하이킹보다도 훨씬 난이도 낮은 거에, 낮은 거에도 불구하고 엄청 숨도 차고 힘들어요.
그러니까.
저긴 것 같다.
우와.
저기 바위 보이는데 저기.
너무 멋있다, 바위.
짧지만 그래도 나름 힘들게 올라와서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게 Siamese Twin Rock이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한국어로는 시암 쌍둥이 바위. 저 두 개가 나란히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이름이 붙어진 것 같아요. 의자는 안 갖고 오길 잘했다. 어차피 의자 갖고 왔어도 못 폈겠다. 그지? 와, 여기 너무 좋다. 어, 바람도 솔솔 불고 view도 좋고.
저 뒤에 봐봐, 뒤에.
어, 와, 너무 좋다. 이제 여기 자리 잡아서 앉아서 좀 쉬고 있습니다. 음료수도 마시고 티도 마시고.
어, 끝내준다.
어, 여기도 또 있다. 사슴. 사슴이 많네 여기. 안녕.
안녕.
넌 좀 못생겼다. 여기는 또 다른 rock formation Balanced Rock이라는 곳입니다. 엄청 큰 바위 하나가 있는데 진짜 밑에는 붙어 있는 데는 정말 좁아요. 저기 어떻게 저렇게 딱 서 있는지 모르겠다 진짜. 이게 원래는 개인이 이 바위를 소유를 했다고 합니다. 한때. 원래 개인 소유고 사람들이 사진 하나 찍을 때마다 이십오 센트씩 차지했대. 근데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여기 전체 땅을 다 샀대, 여기를.
와우.
그래서 이 콜로라도 스프링 도시에서 이거를 이제 산 거야, 그 사람한테 천구백삼십이 년도에.
응. 아,
그래서 원래는 여기 주변에 나무 펜스가 이렇게 있었대.
어, 어,
왜냐면 이제 아무나 가서 사진 찍으면 안 되니까.
어.
시에서 이걸 사고 나서 이 나무 펜스를 치울 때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대.
아, 진짜?
음. Garden of the Gods Trading Post라는 곳입니다. 음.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.
와, 근데 양 진짜 많고 가격도 진짜 괜찮아.
어, double scoop 아이스크림인데 육 불 나왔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다.
미국 물가치고 여기 관광지인데.
어, 지금 고물가인데 관광지기도 하고, 그리고 tasting 할 때도 엄청 많이 줬어. 맛있었어. 어.
음, 와, 맛있다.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다.
음, 잘 만들었다.
음.
자기야, 너무 멋있지?
눈으로 봐야겠다.
어, 눈으로 봐.
저 옆에 하얀 돌도 멋있지 않아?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.
어. Garden of the Gods. 신들의 정원 계속 둘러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제일 중심부 같아. 그치? 사람도 많고.
제일 사람들 진짜 너무 시원하지.
와, 이 산 진짜 멋있다.
그러게. 더 안 가도 될 것 같아.
응.
아, 안 되겠어. 너무 더워서 못 가겠어.
어. 도착.